지난해는 이제 많은 경기에 출전을 하지 못했고 두산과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. 자, 동점 상황에 올라와 있어요. 아, 오늘 양팀 총력전입니다. 양팀 투수 합쳐서 열네 명입니다.
아, <laughs>
스윙, 스트라이크, 박준영부터 파울입니다. 변화구를 걷어 올렸습니다. 높게 뜨는 타구가 되면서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. 높게 걷어 올렸습니다. 일 구를 공략했는데 왼쪽으로 높게 뜨면서 좌익수 김재환이 잡아냅니다. 원볼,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다시 변화구로 셋업맨 역할을 했었던 김지용. 왼쪽 높게 이 타구가 멀리. 그러나 이 타구는 더 이상 뻗지 못합니다.
이제 또 나와야죠. 음.
일 번 타자 박민우부터 시작인데요. 아니 사 이닝이 넘었거든요.
그렇죠. 예. 볼 개수가 좀 많았죠.
그렇습니다. 삼 루 쪽 굴러갑니다. 허경민 잡자마자 일 루 원아웃.
예.
등판을 해서 세 타자를 잘 처리했고요. 올 시즌 데뷔를 한 선수고요. 지난 한 선수입니다.
이 선수의 그 노력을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천구백구십사 년생.
결국 이제 모든 게 뭐 부상이라든지 오랜 슬럼프 이런 것들이 이제 곁들인
그렇죠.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. 천재환 높게 받아 때렸습니다. 평범한 뜬공 중견수 뒤로 중견수가 볼을 받아냅니다. 오로 불어나게 됩니다. 마티니.
참 우여곡절이 많으면서 이제 두산에까지 와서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참 뭉클하네요.
음, 그렇습니다. 네. 멋진 야구 인생을 보내길 기대합니다. 높게 뜨는 타구. 이 경기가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. 최종 점수 십일 대 칠, 연장 접전 끝에 두산이 승리를 가져갑니다.
역시 오늘 많은 투수들이 등판을 했잖아요. 역시 마지막에 던졌었던 김지용 선수의 투구가 정말 훌륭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예.